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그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아멘. 유명한 말씀이 들어가 있는 장이죠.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성경을 한 문장으로 이렇게 다 축약하고 짜면 이 한 문장이 남는다, 이런 이야기들을 표현을 할 만큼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 사랑, 독생자, 믿는 자, 멸망, 영생, 이렇게 중요한 개념들이 열거되어져 있죠. 그야말로 요한복음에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그 말들이 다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유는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고 구원을 받게 하려고 보내셨대요. 그렇죠? 그런데 일어나는 일은 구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뭐도 일어납니까? 심판도 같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어떤 형태냐면 그 아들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었고 그래서 심판 아래 있지 않게 되는데 믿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됐냐면 아들이 왔는데 빛이 왔는데 세상 사람들이 빛이 아니라 어둠을 더 사랑해서 빛을 미워하고 그리고 빛 가운데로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자신들 안에 있는 행위가 어두움 가운데 행했던 행위가 드러날까봐 두려워서 가지 않았대요. 하지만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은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은, 진리를 행하는 사람들은 빛으로 오는데, 왜냐하면 그들의 행위가 나타나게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어떤 행위냐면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안에서 행한다는 말은요, 그 진리를 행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그들이 어떤 일들을 행했다고 하는 사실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들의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해진 것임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해서 수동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하는 사실. 그러니까 하나님에 의하여 행해진, 하나님에 의하여 발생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서 일을 하셨다고 하는 그 사실을 확인하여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가 드러나게 하도록 빛 가운데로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 안에 무슨 형태의 이야기가 들어있냐면, 우리가 스스로 뭔가를 빛 안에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어떤 행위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에 의하여 되어진 결과, 그 결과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 은혜를, 생명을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된 사람들은 어디로 나가겠습니까? 빛으로 나가겠죠. 그렇죠. 그런데 그렇지 아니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맞닥뜨리지 못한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오히려 빛을 오기를 싫어하는 이런 형태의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구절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약간 시간을 지금 드렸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사람마다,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 말 안에도 이미 이렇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래서 이 아주 서로 이렇게 상반되어 보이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편안하지 않은 동거 같은 이야기들이 이 한 문장 안에 같이 놓여져 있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양가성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이죠. 하나님의 세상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원론과 다릅니다. 세상, 다른 보통 이 빛과 어두움의 이원론은 두 대등한 세력의 싸움처럼 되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 세상은 요한복음 1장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타난 것이 되어진 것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세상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입니다. 한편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무엇이 필요하냐면 이 세상의 사랑을 나타나기 위해서 영생이라고 하는 것으로 불러들이기 위해서는 아들이 죽어야만 하는 일이 필요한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지금 죄라고 하는 것에 사로잡혀 있는 세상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모습이 다 있는 거예요. 그 세상을 자신이 만든 세상이기 때문에 사랑하시지만, 그런데 그것이 지금 하나님을 반역하는 상태 가운데 놓여 있는데, 죄와 사망 가운데 그냥 내버려두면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는 세상이죠. 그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하나님 자신이 그 세상을 위하여, 우리들을 위하여, 죄인들을 위하여 대신 죽으시는 만큼 그렇게 세상을 사랑하셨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양면, 양가적인 부분이 지금 있어요. 이제 하나님 세상을 사랑하셨다라고 할 때에 잘 그래서 확인하셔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이렇게 인정하는, 세상의 세상 방식대로 잘 살아가도록 보호해주는 형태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지금 멸망받아 마땅한 세상인데, 그렇죠? 그 세상의 실상을 폭로하고, 그리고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자들로, 세상의 세력이라고 하는 것에 속하지 아니한 자들로 자기 백성을 빚어내는 것, 예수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으로 불러내시는 것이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세상에 대하여 행하신 일입니다. 그렇죠. 여기를 잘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요것만 확인해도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한다라고 하니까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해? 나도 사랑하는데, 저도 사랑하는데 하나님도 사랑하시는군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세상이 원하고 세상이 추구하고 목표하는 방향대로 그 세상이 잘 유지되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잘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소위 교회가 세상의 사랑을 나타낸다고 하면 항상 어떤 형태예요? 세상 사람들도 다 인정하고 그게 맞지 칭찬받을 수 있을 만한 형태로 어떤 선행이든지 무언가를 하려고 하죠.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빛이 드러나면 세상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을 어떻게 한다고 얘기합니까? 싫어하고 미워하고 가까이 오지 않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실상이 폭로가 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고 했을 때 그 이처럼 사랑하는 그 세상을 사랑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은 니들 그러니까 그래 잘 먹고 잘 살아 괜찮아 내가 다 돌봐줄게 이게 아니라 세상이 꿈꾸고 세상이 소원하고 세상이 가치 있다고 여기고 그래서 우리가 다 이것을 한번 잘해보자 하는데 잘 안 되는 것을 하나님 와가지고 채워주고 도와주는 형태로 세상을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형태로, 그게 보통 우리가 사랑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아닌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세상을 사랑하셨는데 행하시는 일이 뭐였냐면 그 아들이 죽임을 당하는, 누구에 의하여? 세상에 의하여 죽임을 당하는 형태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 사실을 잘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세상이 원하고 세상이 추구하고 세상이 목표하는 방향대로, 그러니까 이전에 우리가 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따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이거죠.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그래서 성공, 번영, 긍정, 그 영광 뭐 이런 형태죠. 그 세상이 추구하는 것을 너희는 세상은 그걸 추구해서 요거밖에 못 얻었지만 우리는 예수를 믿어서 이만큼 얻었어. 우리께 더 좋아. 이러면은 뭘 갖고 비교하는 거예요? 세상이 줄 수 있는 것과 비교하는 거죠. 그걸 누가 더 많이 가졌느냐는 성경에서 얘기하면 다 뭐예요? 멸망에 처하는 것이라고요. 그게 아니라 세상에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거기가 세상에 줄 수 없는 무엇이, 사랑이, 생명이 있는 것인데 빛이 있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세상이 사랑하고 세상이 추구하고 세상이 하려고 하는 것에 대하여 지지해주고 인정해주고 너희가 잘 못하지만 내가 도와서 더 할 수 있게 해줄게 라는 형태로 사랑이 오지 않았고 그냥 내버려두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을 사랑해서 그들의 죄의 짐을 대신 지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런 세상이에요. 세상 죄. 근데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등에 짊어지게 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들을 위하여 피를 흘리시는 형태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행해졌다고요. 그러니까 이 사랑에는 뭐가 포함돼요? 세상 그 어떠한 것도 끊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것과 동시에 세상의 현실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의 현실이 동시에 드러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요한일서 2장 15절, 여기 찾아봅시다. 15절에서 17절이요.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그렇죠. 이 세상도 이 정욕도 멸망하고 말 거라고요. 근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영원히 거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요. 사랑해만 하면 안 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세상을 사랑하신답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사랑에 있지 않다고요. 메시지 성경은 세상을 사랑하는 사랑이 아버지의 사랑을 squeeze out, 짜내서 밀어버린다고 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자기 마음속에 뭐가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또는 아버지의 사랑이 없어지는, 내몰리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이유는 세상을 사랑하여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을 사랑하여 죽음의 길을 가고 있는 그 사람들 그 자리에, 그 죽음의 자리에서 건져서 영생을 누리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 영생을 누리는 삶의 자리로 불러들이시기 위하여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성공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을 사랑하면 어떻게 돼요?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세상을 사랑하시는 방식은 세상이 소망하고 원하는 것을 만족시켜주고 들어주는 형태로가 아니라 그대로 두면 죽고 멸망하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자기의 아들을 내어주셨던 것입니다. 거기에서 나오라고요. 그 자리에서 떠나라고요. 떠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멸망하는 것입니다. 두 개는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멸망하는 세상에 대하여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왜 내어주셨습니까? 멸망하지 않고 믿는 자마다 영생에 들어가도록, 멸망에서 영생으로 옮겨가도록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다고 합니다. 누가 영생에 들어갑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요. 그 아들을 믿는 자죠. 그렇죠? 그를 믿는 자마다. 그를 믿는 자, 그 아들을 믿는 자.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심판을 당하는 겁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아들에게로 오지 않는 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와 세상을 사랑하는 자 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 하나님께서 세상에 속해서 죽음을 살 수밖에 없는 그 자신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여서 하나님 자신을 독생자를 내어주셨다고 하는 그 엄청난 사랑을 믿는 자, 그 사람은 누구든지 그가 어떤 배경과 과거와 모습을 갖고 있느냐와 상관없이 영생을 얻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방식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는 것이었다는 사실 안에서 이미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뭔가 심각한 갈등과 분열이 놓여 있다는 사실이 암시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은 양날의 검 같은 칼과 같은 것입니다. 한편 이 세상은 멸망 가운데 있고 하나님이 사랑할 수 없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리에 있다는 사실과, 그러나 그러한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속에 속하여 하나님을 모르고 반역하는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들, 죄 가운데서 멸망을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여 영생에 들어가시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양면성을 이해하지 못하면 본문을 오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게 되고 구원을 오해하게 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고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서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니까 내게 복을 주실 거야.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 되냐면 황금송아지가 되는 겁니다. 자기가 다루기 쉬운 자기의 소원을 만족시켜주는 하나님, 그가 우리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이끌어내는 여호와라. 자기의 현실과 자기의 소망과 자기의 욕망과 자기가 사랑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사랑해달라고 이야기하는, 그래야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렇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나섰던 것이 세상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에 대한, 그러니까 그 놀라운 것은 그겁니다. 그 세상에 속한 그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들을 위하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요한복음의 세상이라는 말이 78번 나옵니다. 78번. 요한 1서에는 23번. 그러니까 요한복음이랑 요한 1서만 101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그 78번 쓰인 세상이라는 말에서 나타난 세상의 모습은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요한복음 3장 19절이에요. 요한복음 3장 19절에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라. 이것이 세상, 하나님 사랑했다고 하는 그 세상의 실상입니다. 그렇죠? 빛이 세상에 왔는데 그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다는 말은 이 사람들이 빛도 사랑하긴 했는데 그것보다는 어둠을 조금 더 사랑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이렇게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착각을 하죠. 스스로에 대하여. 우리가 하나님도 사랑하긴 하지만 조금 더 세상을 사랑할 뿐입니다. 하나님. 어떨 땐 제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런 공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그런 뜻이 아니라 미워한다는 말입니다. 미워한다.
그러니까 어둠을 더 사랑했다고 하는 것은 빛은 사랑하지 않았다는 얘기고 빛을 미워했다는 겁니다. 빛을 싫어하여서 빛으로 오지 않은 것이고 어두움을 사랑한 것이고 어두움만 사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미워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읽었던 요한 1서 1장 15절에 2장 15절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않다고요. 불가능한 거라고요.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수가 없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든지 세상을 사랑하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말입니다. 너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혹 이를 미워하고 이를 사랑하거냐, 혹 이를 사랑하고 혹 이를 미워한다. 그죠? 요한복음 15장 18절이요. 요한복음 15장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15장 18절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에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고요. 그러니까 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하나님도 사랑하지만 세상을 더 사랑하는 형태가 아니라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는 것은 세상의 길과 판단과 가치가 세상이 가지고 있는 것이 너무도 아름다워서 그것을 사랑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하나님을 미워하고 자기를 사랑하여서 죽음과 멸망의 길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여서 세상에 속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속량하시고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으로 불러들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기 스스로 만족해서 자기 스스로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세상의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합니다. 예수께서 평안을 주는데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답니다. 다시 얘기해서 세상은 평안을 줄 수 없는 겁니다. 세상은 스스로 생각할 때 만족하고 괜찮다고 생각하고 나름 빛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살아가지만 빛이 오자 구원이 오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자 그들의 실상이 그렇지 않다고 하는 사실이 어둠이고 멸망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평강이 없다고 하는 사실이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도대체 평안이나 평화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중독시키고 마취시켜서 감각을 마비시키는 것일 뿐이지 평안이 아닙니다. 시간을 때우는 것이지 평안이 아닙니다. 아무 생각 없이 바쁘게 하루를 지내고 그러면서 자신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지 평안이 아닙니다. 두려움과 근심을 애써 몰아내고 드라마나 그것으로 뭐 드라마든 뭐든 간에 오락이든지 간에 견딜 수 없는 시간을 손쉽게 보내버리는 것이지 그것이 평안일 수 없습니다. 세상의 평안은 짝퉁이고 거짓 평안입니다. 맨날 우리가 안녕하세요 인사를 합니다. 자기도 안녕하지 않고 상대방도 안녕할 수 없는 사람들끼리 서로 건네고 있는 말입니다. 서로 안에 그것이 없다고 하는 사실 확인하지 못하면서 근데 그것이 없기 때문에 또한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하루, 오늘도, 오늘도 무사히, 오늘도 무사히가 평안은 아니죠. 평화일 수 없습니다. 세상은 샬롬, 에이레네, 평안, 평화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평화 원하지만 전쟁의 소문도 늘어간다. 이 모든 인간 고통 두려움뿐 그 지겨움 끝없네. 그러나 주 여기 계시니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이 찬양 아세요? 이걸 아는 사람은 좀 윗세대이고 <laughs> 도윤이까지 고개를 끄덕였는데 <laughs> 이 옛날 가스펠인데 진리가 있어요. 진리가. 세상은 평화 원하는데 있는 건 전쟁의 소문이라고요. 다툼과 시기와 원망과 거칠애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악시기와 악독과 분노와 질투가 가득하고 무자비하고 부정하고 배신하고 로마서 1장 그 18절 이하에 나오는 사람들의 세상의 모습입니다. 적나라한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 세상, 그것이 세상이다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근데 그 세상에 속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들을 이처럼 사랑하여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속에서 우리를 불러내어서 영생을 누리는 자로 부르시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사랑한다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고 하는 얘기가 무슨 뜻인지를 완전히 뒤집어 엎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엔샬롬, 샬롬이 없는 상태, 평강이 없는 그 세상 가운데 드러나면 드러나면 견딜 수 없기 때문에 빛에서 피하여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러면서도 자기를 붙잡고 있는 소망이 없는 그들을 찾아와서 그 우리 안에, 그 세상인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일을 하신 겁니다. 우리가 뭔가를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일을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과 하나님의 자녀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나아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강을 가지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지어진 모든 것이 다 주께서 지은 것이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세상은 원래 본래 그런 것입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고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놓치고 그것을 붙잡게 되어지니까 그것이 멸망의 자리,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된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사나 죽으나 그의 것이로다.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생명과 그 모든 것이 지은 것이 그 하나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되어지지 아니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하고 아는 사람으로서, 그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교제하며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뭐예요? 영생인 것입니다. 이 자리에 서셔서 참 영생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